보고서는 서울바이오시스, 이엠텍, 인터로조, 휴젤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 주가는 없고요. 서울바이오시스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요. 자, 미니 LED와 MicroLED 시장의 확대 기대를 좀 보고 있습니다. 자, 1052억 매출액이고요. 영업 손실액은 108억 원입니다. 자, 매출은 12% 감소했고요. 영업이익은 큰 폭으로 적자 전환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컨센서스 대비해서는 소폭 매출액은 하회하였고 영업이익은 큰 폭으로 하회를 하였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전방시장에 대한 IT 위축이 문제이고요. 그리고 WICOP라고 하는 와이어가 없고 형광필름이 칩 표면에 붙어있는 패키지라고 하는데요. 이 매출이 47.7%가 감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살균 관련해가지고 UV LED 매출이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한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에 따른 단가 인하가 있었고요. 이런 것과 관련하여서 이제 코로나 또 관련해서 한번 급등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2세대 제품을 전환을 위한 MicroLED, 미니 LED 관련 기반 확충을 위한 R&D 투자 금액이 증가하였고요. 차세대 LED 마케팅 관련 판매 관리비도 일시적으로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부 신규 장비에 대한 수율 안정화가 좀 지연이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여기 봤을 때는 일단 투자가 진행됐던 작년 한 해였고, 그럼 이 투자를 바탕으로 해서 올해 성과가 나느냐, 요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한다고 해서 항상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추후적으로 사업의 이제 그 진행 속도라 그다음에 성과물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번 연도 1분기, 2분기 그 사업 보고서 및 재무표들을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니 LED와 MicroLED 관련 시장의 확대 여부인데요. MicroLED 같은 경우에는 저전력, 그 다음에 고광량이 필요한 AR, VR, watch 및 특수 디스플레이 시장을 중심으로 확대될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AR, VR 같은 경우에는 우선 이제 애플에서도 이제 고글 AI glass가 좀 나오고, 그 이외에도 구글이라든가 또 다른 아마존 이런 회사에서도 개발하고 있는 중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현재 삼성전자도 요 사업에 뛰어들었지만 아직은 뭐 성과물로 나오지 않았고, 오큘러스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사업은 향후에 계속 될 거라고 보고 있어서 서울바이오시스가 앞으로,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앞으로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은 좀 됩니다. 네, 그래서 서울바이오시스는 네, 요 정도로 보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이엠텍입니다. 자, 이엠텍 같은 경우에 보시면 매출액이 1132억 원으로 YOY 대비해서 27.9%, QOQ로 5.7% 상승했습니다.
영업이익은 126억 원으로 YOY 15.5%, QOQ 25% 성장했고 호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스마트워치용 방수 모듈 및 1분기 플래그십 모바일용 부품 초도 물량이 일부 반영되면서 부품 쪽에서 좀 호조를 많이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제품 쪽으로 봤었을 때는 분기 최대 실적이 지금 예상이 되어 있고요. BAT 이제 전자담배 이쪽에 일본 오프라인 판매를 본격화를 진행을 했습니다. 국내 대비 5배 이상 큰 시장의 규모이고요. 글로벌 시장에서 16에서 18% 정도의 점유율 가지고 있는 건 의미가 있는 수준이라고 되어 있고, 또 전담 매출은 하반기로 갈수록 확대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팅 디바이스 제조 기술을 바탕으로 사업 확장이 가능하고요. 선제적 capa 증설과 그다음 매출 발생 시 지속할 수 있는 실적 향상 예정이고, 글로벌 담배 시장 메이저 업체들 중심으로 전자담배로의 전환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전담 생산 업체로 발돋움하는 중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KTNG에 있는 이 차익 실현을 가지고 이엠텍에 투자를 했다라는 게 오히려 좀 해석상으로 좀 좋다, 맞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KTNG를 팔고 과연 담배 쪽은 결론적으로 이제 수요가 계속적으로 있을 텐데 과연 그럼 KTNG를 안 사고 외국인은 뭘 샀을까라고 봤더니 이엠텍을 아무래도 사지 않았나. 그래서 이엠텍이 이번 1년 동안 엄청나게 올라갔고 KTNG는 거의 고정적으로 제자리에 돌아왔고 이제는 거의 은행주다시피 배당만 거의 노리고 들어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인터로조입니다. 인터로조 같은 경우에 매출액 348억 원으로 해가지고 YOY 47%, QOQ 12%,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89억 원으로 1104% 상승했고요. 근데 QOQ는 11% 상승했습니다. 네, 호실적을 기록했고요. 신제품인 실리콘 원데이 렌즈, 그 다음에 수출 매출액이 일부 포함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컬러 렌즈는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이제 클리어 렌즈의 수출 확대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사실 아이들부터도 안경보다는 렌즈를 좀 많이 끼는 세대이기 때문에 렌즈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도 정말 더 많아질 거라고 보고 있고, 또 이게 좀 전자기기를 좀 어렸을 때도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사람의 눈이 좀 많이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사실 좋진 않아요. 그래서 렌즈가 점점 더 개발이 될 거고, 또 그렇기 때문에 렌즈 시장은 점점 더 점진적으로 커질 거라고 봅니다. 뭐 한 번에 확 커진다 이런 거는 아니겠지만, 그래서 주가가 뭐 그렇게 크게 막 엄청나게 성장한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호실적으로 예상이 좀 되어 있는 이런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급락을 할 때 좀 담아가는 그런 전략을 좀 다 펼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목표 주가는 43,000원으로 현 주가 대비해서 50% 정도 여력이 있습니다. 마지막은 휴젤이고요. 휴젤 같은 경우에는 하향 보고서가 나왔고 23만원입니다. 휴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마 전에 GS에 인수가 되었습니다. 자, 매출액은 610억 원으로 YOY 대비해서 마이너스 9.5%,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197억 원으로 YOY 마이너스 29.5%, 그 다음에 OPM으로는 32.2%를 실현해서 컨센서스와 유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식약청 업무의 과부하로 국내 국가 출하 승인이 지연이 돼서 이 부분에서 좀 감소의 이유가 있다라고 하고 있고, 휴젤 아메리칸 관련해서 인건비 및 경상 연구개발비 증가 등 일회성 비용이 30억 원이 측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전망이니까요, 좀 넘어가고요. 우선 식약처 이제 품목 허가 취소 처분에 대한 매크로 변수가 이제 불확실성으로 적용되고 있어서 10% 좀 할인을 깎았고요. 지난 이제 12월에 법원에 의해서 효력이 정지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제 불확실성은 해소가 됐고요. 다시 판매도 이제 지속이 될 거고, 보톡스 이제 국내 국가 출하 승인도 정상화가 되었고, 그다음에 중국 및 유럽 매출 본격화, 그다음에 미국 FDA 허가 등 기대감이 긍정적으로 반영이 좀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결론적으로는 좀 식약처의 이 품목 허가 이 불승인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영향을 끼치죠. 특히 이제 메디톡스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제 두 번째가 이제 휴젤인 것 같고, 이것이 정말 좀 정당하게 되는 것인지 사실 이유도 잘 모르겠어요. 이유도 잘 모르게 금지가 되고, 또 회사에서 반박을 해서 다시 승인이 되고, 이런 부분들이 과연 이 식약처가 투명한가에 대한 좀 의문점을 좀 갖게 하는 점이기 때문에 식약처 스스로도 본인들의 좀 그 권위와 명예를 좀 지키려면 좀 확고한 좀 기준점이 있어야 되고, 좀 투명하게 정지된 이유, 그다음 다시 재개에 대한 이유를 명쾌하게 좀 빨리빨리 설명해 줘야 이 회사, 관련 회사들에 투자한 일반 국민들이 또 이렇게 손해를 보지 않겠죠. 네. 그래서 물론 정말 잘못된 약품이고 정말 이제 인간에게 유해한 약품을 팔고 있다면 혹은 불법을 저질렀다면 당연히 정지시키고 처벌하는 게 맞지만은, 그게 아니라면 그냥 하나의 뭐랄까요, 의혹이라든가 혹은 신빙성이 아직 구체화되지 않은 정보들로 인해서 자꾸 이런 식으로 정지를 하게 되면 정말 일반 주주들은 정말 피눈물 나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러지 않기를 좀 바라봅니다.
네, 서울바이오시스고요. 네, 어제는 하락을 했고 약간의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하락을 했고, 오늘은 약간의 반등세 있지만은 네, 계속적으로 몇 주째 혹은 몇 달째 지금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바이오시스는 작년 3월에 상장한 회사이고요. 네, 거의 지금 1년이니까 1년 보호예수 물량도 이제 풀릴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이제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래서 우선 실적 같은 부분들은 굉장히 잘 나왔고요. PER도 27배, 물론 조금 높긴 하지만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고, 네, 시가총액이 아직 살짝 4천억 원 정도이기 때문에 좀 지켜볼 필요는 있지만은, 네, 최고점 대비해서는 좀 많이 내려왔고, 네, 뭐 슬슬슬슬 모아가도 되겠다, 네, 싶습니다. 네, 슬슬슬 모아가도는 되겠다 싶고, 여기에 이제 공모가를 한번 보면 뭐 자사주 규모도 처분하기도 하고 하네요. 그래서 주가 부양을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고, 네, 여기에는 아직은 안 나온 것 같은데 2021년도라서, 네, 공모가 찾아보니까 7,500원이고요. 7,500원이니까 지금 기준으로 해서 한 상한가 정도의 가격이라고, 30% 정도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공모가 치고는 좀 괜찮은, 네, 상황이지 않나. 주당 3,000원이니까 보호예수 1년치가 풀린다고 하더라도 좀 어느 정도 괜찮은 수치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물론 보호예수 1년 물량에 뭐가 있는지는 봐야겠지만은, 네, 뭐 그렇게 크게 나쁜 상황은 아닐 거라 보고, 뭐 대주주가 뭐 팔 것 같다 보이지도 않고요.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다음 인터로조부터 보시면 아우 4%, 5% 네, 올랐으면 실적 때문에 좀 올랐죠. 네, 네. 그래서 인터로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구간들에서 좀 잘 매집을 했었으면은 이제 주가가 올라갔을 텐데, 수익을 잘 보셨을 텐데, 우선은 올라갔고, 또 조만간 시장 조정 나오면 이런 식으로도 월봉이 떨어지기 때문에, 네, 그런 식으로 가져가신다면 또 실적 이제 주가 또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적 때마다 좀 잘 가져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래도 뭐 올해가 유독 높았다라고, 물론 올해가 좀 높긴 했네요. 올해 여기 89억까지 찍었으니까. 네, 그래서 계속 성장이 돼가고 있는 회사니까, 네, 또 다음 뭐 1분기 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코스닥에 거의 지금 4천억 원 정도 돼가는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엠텍, 담배 회사죠. 이제 이엠텍 담배 회사라서 이엠텍을 보시면 37,000원, 오늘은 하락세. 네, 주가 정말 많이 올랐네요. 네, 주가 정말 많이 올랐고, 예, 요 1년 기간 오를 만큼, 네, 정말 많이 올랐고, 여기도 시가총액이 거의 6천억 원에 육박하고 있고요. 실적, 예, 나날이 2019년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나날이 좀 좋아지고 있고, 어쨌든 전자담배도 지금 심심찮게 엄청나게 잘 보이고 있거든요. 지금 사실 뭐 어디 돌아다닌다고 하더라도 담배 냄새 때문에 막 눈 찡그리거나 뭐 이런 적은 사실 그렇게 크게 많진 않아요. 요즘에는 또, 이제 코로나라서 이제 마스크도 쓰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실내에서 많이들 피실 텐데 여기 보시면 지금 KTNG는 지금 2021년 동안부터 지속 움직인 게 없어요. 22년도도 마찬가지고. 그쵸? 예, 그거에 비해서 같은 이제 담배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월봉으로 보시면 이 KTNG가 움직이지 않은 기간에 움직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KTNG에 있는 많은 물량들이 이엠텍으로 좀 넘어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도 점차 이제 배당을 늘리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배당을 좀 주고요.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정말 KTNG가 많이 무너질 수도 있겠다, 주가적으로. 네, 그래서 더 큰 주주 환원 정책을 하지 않는다면, 네, KTNG 주가는 더 무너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네, 좀 들게 하네요. 자, 그 다음에 휴젤이고요. 휴젤 정말 안 좋습니다. 예, 인수 후에 오히려 더 안 좋았어요. 인수 후에 점점 더 안 좋아져요. 점점 더. 점점 더 안 좋아집니다. 대량양 음봉이 두 개 떴고, 이제 대형주들 한번 이렇게 가기 시작하면 다 더 가거든요. 이거는 물론 패턴이지만 모든 주가는 이제 패턴을 그리면서 가진 않겠지만은, 네, 이렇게 쭉 올라왔다가 지금 뺐죠. 뺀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되면 이 기간 동안 올린 거 생각하면 지금 한 이 정도 빼야 되거든요. 연말까지는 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연말 상반기까지? 상반기까지는 계속 좀 꽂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10만원 정도까지는 문을 좀 두드릴 것 같고, 여기까지는 좀 두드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 그래서 휴젤 투자하신 분들 조금 인내를 가지셔야 될 것 같고, 어쨌든 GS가 이제 투자를 좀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그 믿음을 갖고 진행해도 되지 않을까 싶고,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GS 너무 믿으면 안 되죠. GS 리테일 같은 경우에 정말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 좀 일이 좀 벌어지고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일단은 컨센서스보다는 잘 나왔는데 여러 가지 식품에 대한 좀 리스크들 때문에 좀 하향 보고서가 나왔고, 그래도 23만 원이면 그래도 현 주가 대비해서는 10만 원 정도, 거의 9만 원 정도는 이제 상승돼 있는 분위기니까 좀 괜찮지 않나 싶고, 그다음에 GS 쪽으로 본다면 GS 리테일 같은 경우가 굉장히 합병하고 노력을 하지만 주가는 물론 사업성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계속 떨어지고 있다. 어휴, 이거 지금 역대 신저가네요, 신저가. 네, 역대 신저가 찍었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적자 지금 굉장히 심하고요. 신저가는 아니군요. 25,100원 있었으니까. 와, 거의 지금 5년 동안 계속 감소. 5년 동안 계속 주가가 파도치다가 계속 감소. 심각합니다. 그래서 휴젤도 이제 여러분들이 좀 잘 맞게 생각을 하시고, 애초에 리스크가 있는 종목을 안 들어가셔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라면 좀 시기를 좀 봤다가 이엠텍이라든가 인터로조 여기 들어갈 거라고 보고, 서울바이오시스도 이제 1분기 사업보고서나 1분기에 대한 이제 실적을 보고 한번 들어가 보는 그런 전략을 짜지 않을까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보고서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